어, 어, 참 미치겠네. 마이클, now did you painting? Stairs? 아우, 난 환장했다, 환장하겠어. 야, 마이클, 페인트를 stairs에다 칠해야지 왜 네 머리에다 다 칠했어? <laughs> 어? Deduction, 글리벌, deduction 날람? <laughs> 아니, 마이클한테 저쪽에 위에, 아, 안 보이네. 예, 조그만 두 번째 건물 그 비상계단 페인트 좀 칠하고 오라 그랬더니 온 자기 머리에다 칠해놨어. 음, 참 멋있다, 마이클. 아, 그리고 마이클, pwede? 어, really? 어, 야, 아니, 요 포터 저희가 그냥 열심히 애지중지 아주 활용도 치고 갑으로 그냥 쓰는 포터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 전화 왔더라고. 글리벌이, 저희 요새 뭐 전용기사가, 아, 요새가 아니고 전용기사가 글리벌이죠. 근데 전화가 와가지고 썰, 뭐 차가 안 움직이고 이제 막 비사야를 막 쓰는 거지. 아, 이 친구들이 막 당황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막 저를 생각 안 하고 비사야를 막 쏟아냅니다. 막, 막, 막 뱉어내. 그러면서 쏠랄랄랄라 비사야를 깔락깔락깔락깔락깔락 막 이러는데, 아, 못 알아먹겠어. 그래서 뭐냐 천천히 얘기해봐 그랬더니 차가 포터가 포터라고도 안 해. 이거 blue car라 그럽니다. 포터니까 blue car가 고장났다고. 그래서 안 움직인다고. Hello, 안 움직인다고. 야, 이거 고장날 게 없는데 왜 안 움직여? 그랬더니 전 이제 또 큰 고장인 줄 알고, 아, 마, 저희 글리벌이 차 망가졌다고 아침에. 그랬더니 와서 보니까 이 클러치가 안 밟혀요. 클러치가 아주 그냥, 응? 거의 그냥 뭐, 응? 그래서 아, 뭐가 고장났나 이렇게 봤더니 여기에 으차, 아, 요거 제가 이름 모르겠어요. 저 저기서 여기 여기 아, 자, 저, 저 보이시나요, 요거? 네, 저기에서 오일이 새더라고. 그러니까 클러치 오일이 새는 거죠. 그래가지고 저거를 갈아야 되는구나. 이거 어떻게 끌고 가지 이러고 있는데 마이클이 오더니 Ako ako na lang ako. 이, 이 말이 뭐냐면 어 내가 할 수 있어. 어? 자기가 고칠 수 있대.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야 인마 네가 뭘 고쳐 임마. <laughs> 아, 참 그랬더니 아 내가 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처음엔 그렇게 이거 이제 보내버렸는데 나중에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아 마이클이 이거 고칠 수 있대요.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 그 sealing이 오링이 이제 다 됐으니까 그거 빼서 여기는 이제 통으로 갈아버리는 일은 별로 없고 그걸 빼가지고 sealing을 찢어진 거를 들고 가서 부품상에서 그걸 사다가 껴서 하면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어, 네가 어떻게 알았더니 옛날에 이런 자동차 하는 데서 조금 있었대요. 그래서 오, 야 그래 알았어 마이클 한번 해봐 그랬는데 그냥 안 봐도 될 것 같아. 할 것 같아요. 제 마이클이 일단 정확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두리둥실하게. 아니, 제가 말입니다. 차에 대해서 좀 일가견이 있지 않습니까? 현대, 기아, 쌍용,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일한 적이 없어요.
아, 이렇게 구라 까면서 차 판 사람들이 있더라고. 십 년씩 일했다고. 스물다섯 살짜리가. <laughs> 그래가지고 저 친구 딱 보니까, 아니, 제가 차를 그, 그나마 조금 알아. 제가 그나마 차를 조금씩 압니다. 그래서 보니까 마이클 백 퍼센트 고칠 수 있어. 그래서 제가 가져오라 그랬죠. 공구 스패너하고 우리 몽키, 아, 저거 있는데 복수대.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뜯어보니까 여기가 브레이크 오일, 아니 브레이크래네. 이 클러치 오일인데 클러치 오일이 없어요. 거의 없어, 거의. 그러니까 절로 다 새가지고. 그래서 요거 뜯어가지고 링 그 고무 바킹 그거 뜯어서 가져가서 사올 때 여기 클러치 오일하고 뜯어보니까 저기 이 power steering 파워 오일이 없네. 그래서 그거랑 두 개 사오라 그래서 요거 자가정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컨텐츠를 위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요런 일이 여기선 자주 벌어집니다. 근데 어 제가 봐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 해야죠. 시작이 반이다. 그래놓고 다 망가질 수 있지. 아닙니다. 될 것 같아. 음, 잠깐만요. 지금 너 마이클 너, 너, 너 나한테 호, 오늘 혼났어. 아니, 마이클이 구라를 막 까네 나한테. 야, 마이클. 어, 라이에. 아니, 자기가 이 차 이렇게 막 고치는 데를, 아, 마이클이 오 년 일했대. 차 고치는 데서. 그래서 야, 구라 까냐 이랬지 내가. 했더니 <laughs> 여보, 뭐랬는 줄 알아? 오 년, 오 년이. 그래서 너 몇 살이야? How old are you? 예, 들으셨죠? 스물네 살인데 오 년 일했대. 근데 이거 저 뭐 이런 거 지붕하는 거 지붕하는 거 사 년인가 오 년 일했다 그랬거든. 그럼 지가 지금 십 년 일한 거야 다니면서? 그런데 그랬지. 그럼 너 몇 살 때부터 했는데 띠? Working bar. Start fourteen years old? 열네 살 때부터 가서 일했대. <laughs> 그러니까 맞아. 나이가 나이가 맞아. 한 십 년 흘렀어 벌써. 야, 마이클, 너 이렇게 내가 우습게, 야, 우습게 보면 안 되겠다, 야, 너. <laughs> 오케이. <laughs> 예. 아니, 마이클네, 여보, 마이클네 집에 그 아버지가 애들 교육을 잘 시키네. 교육을 말입니다. 일찍부터 산업 현장에다 투입시켜버려. 열네 살, 열다섯 살 되면 다 일해, 가서. <laughs> 그때 봤지, 여기 우리 비상계단 만드는 것도 최고입니다. 여보, 우리도 애기 나면은, 아, 나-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저도 열네 살 때, 열다섯 살 때 일했어요, 나가서. 여보, 우리도 애기 나면은, 어, 우리는 좀 더 땡기자. 한 열두 살부터 일을 시키자. 우리가 많이 늙었잖아. <laughs> 우리가 많이 늙었으니까 애기를, 일을, 돈을 빨리 벌어오라고 시켜야 되겠네. <laughs> 아, 자, 오늘의, 오늘의 helper는 글레벨이죠? 글레벨이고, 오늘의 메인은 마이클입니다. <laughs> 여보, 여, 이 포터 고장난 거 하나로 오늘 때울 수 있겠어요. <laughs> 나 미치겠다. 아, 그리고 여보, 일로 와보세요.
키가 안 열린다 그랬잖아. 글레벨이. 어? 글레벨. You say, did you say not open? 주유구가 안 열린다는 겁니다. 오늘 이 차 쓸 일이 있어가지고 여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한번 자기가 가보세요. 또 아침에 이 차 쓸 일이 있어서 줬어요. 근데 키가 어 마이클 너 대단하다 야. <laughs> 여보 이게 키가 이렇게 보시면은 아차 요게 본키예요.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거고 와이프도 필요해서 요거를 와이프 복사해 줬어. 근데 아까 글리벌이 와서 요걸 줬지. 어? 그랬다가 와이프한테 요걸 바가지로 먹었습니다. 왜냐면은 전화가 왔더라고. 차 타고 갔는데 기름이 없는데 말입니다. 주유소 들어갔더니 안 열린다고. 근데 마이코 아니 저 글리벌이 열릴 거라 그랬어. 그래가지고 와이프한테 왜 자기가 얘기했는데 이걸 줬냐고 해서 제가 요걸 태바가지로 먹었는데 말입니다. 와서 해보니까 안 열리는 거야 이게. 어? 그래서 글리벌이 해보고도 안 열리더라고. 그래서 키 줘봐, 가져와봐. 그리고 이거 이제 본키는 잘 열려요. 이렇게. 그래서 줘봐. 근데 안 열려. 진짜 안 열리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누구냐. 요거를 이렇게 비교를 해봤지. 제가 그 키 파는 데 있지 않습니까? 키 복사하는데 거기서 근무한 적 없습니다. <laughs> 딱 보면은 얘가 두껍지.
네.
얘가 얘가 두껍게 복사가 됐어요, 여기가. 그래서 아, 요거 때문에 안 들어가겠구나. 응.
좀 틀, 많이 틀린데요?
어, 많이 틀려. 그래가지고 여보 내가 어떻게 봤냐면은 이거를 집어넣는데 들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꾹 눌렀지. 이 정도야. 응? 근데 되게 뻑뻑해 지금. 또 갈아야 돼 조금. 예, 이게 좀 뻑뻑합니다. 이게 끝이 이게 끝이 조금 더 삐죽해야지 들어가는데.
레벨 가르쳐 줬어요?
어, 가르쳐줬어. 지금 가르쳐줬더니 나한테 구라까지 말래. 안 열린다고. 내가 이렇게 농담으로 요거 숨겨서 요걸로 열고 막 요걸로 해놓은 척 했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여보, 우리 어떻게 키를 어떻게 가져갔지 이거를? 본키를 또 받으러 왔어요. <laughs> 본키를 받으러 와가지고 빅토리오가 받으러 왔는데 자전거 타고 저희 집으로 자전거 타고 본키를 받으러 와서 그 키를 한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되는 데를 갖다 주러 주유소에 주유소에 이제 고립돼 있는 거지. 기름이 좀 남아있어. 제가 볼 땐 와도 돼. 근데 아, 안 된다고 안 된다. 알았어. 키 보내줄게. 자전거 타고 빅토리오 갔다 왔어. <laughs> 그래서 제가 오토바이나 tricycle 타고 왔다 했더니 아, 그게 더 느리다고 자기가 자전거 타고 왔다고 했대요.
걔 저기 그때 뭐 바클로 뭐 갖다 준다고 자전거 타고
바클로드가 아니고 세부시티 산 위에 닭, 닭, 닭.
애삼이에요. 아, 아, 아 바클로도 만난다고. 예, 마, 맞아.
어어어, 닭.
예.
어, 맞아. 빅토리오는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합니다. 지금 이제 늦바람이 들었지. 자전거를 못 타다가 이제 막 자전거 탈 줄 알아. 그러니까 막 신나서 다니는 거야. 오토바이도 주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 이제. 그래가지고 아, 이거 오늘 일단 해결이 잘 됩니다. 응? 글리벌 오케이 까요? This one? <laughs> 만능 아닙니까? 만능. 대잘남은 만능. 오, 뜯었어? 벌써? 아이고, 뜯었네. 아, 아이고, 아이고. 저기, 아, 오일이 없네? 아예. 나올 오일도 없다.
자, 이제 요거 Wala parking? Parking? 응? Parking? 어이, 어이, 잠깐만, 잠깐만요. 어이, 공방 갔는데 가서 사왔어? 마이콜, Buy, 나, Assembly? Assembly? New? Assembly에 assembly? Pila? One hundred? 아, 아, Assembly? Show me. 어, 저기 pila? One hundred? Four hundred eighty only? 어, 잠깐만. 어, 진짜네? 어, 저기 어디서 났지? 어, from, from Korea, made in Korea예요? 안 들리니? 글리발? Made in Korea? 아닌데. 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제가 여기서 보니까 마이클이 저 가지고 있는 게 잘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난 그냥 뭐 parking만 사는 줄 알고 농담으로 그냥 뭐 새 거야. 통째로 사온 거야. 했더니 진짜 새 걸 통째로 샀네. 잠깐만 내려가 봐야 되겠다. 아, 나 미치겠네. 아, 오늘 일이 이렇게 잘 풀리는 거야. 응? 야, 막 된다, 막 돼. 순조롭다, 그냥. 응? 으차. 으차, 차, 차. 으차, 으차, 차, 차. 오. 어, 이렇게. 여보! 부품이 통째로 사는데 사백팔십 페소인가 밖에 안 된대. 미치겠네. 어? 만 원이야, 저거? 어, 참. 어, 진짜네. 어? 아, 그, 야. 야, 돈 벌었다. 오늘 돈 벌었어. 마이콜하고 글레벨 팁을 좀 줘야 되겠네. 어? 고쳐지면은. 아, 들었어. 마이콜 들었어. 아, <laughs> 아, 요걸 파네, 여기에. 뭐 비스, 비스꾸리 하기만 하면 되겠지 뭐. 응? 맞으니까 가져가라 그랬겠죠. 이게 물건을 아까 저걸 띄어서 띈 물건을 가져가서 그거랑 비교해가지고 사온 겁니다. 그래서 아마 맞을 것 같아요. 저거 장착하고 그 바람 빼기, 에어백이라 그러죠. 클러치 밟고 치, 클러치 밟고 치, 치, 치. 해보신 분들 아실 텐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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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응? 그것만 해주면은 어, 끝날 것 같은데 마이콜이 조금 왜 헤매지? 어려운 건 아닌데 여튼 될 것 같습니다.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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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보는 거지. 압이 차나 안 차나. 조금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음, 아, 여기 있네, 여기. 이거, 아차. 기어 on, 잠깐만. 어, 미션 오일. 아차, 요게, 요게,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 오일이고 이게 미션 오일하고 power steering 오일은, 그러니까 저 power handle 오일은 아마 같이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 처음에 깜짝 놀랐는데 맞을 거야 아마. 어, this one is power steering
Power steering.
and together automation. 네, 맞아요. 제가 아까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현대, 기아, 삼성, 쌍용 서비스 센터에서 근무한 적이 없다고. <laughs> 그리고 아, 여기 있네 이게. 요게 이제 고장난 거지. 아까 제가 영상 찍었나 안 찍었나 모르겠는데 아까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요거를 들고 갑니다. 그래서 요 안에 패킹이 이제 노후돼 가지고 새는 건데 가서 패킹만 사오려고 했는데 패킹을 안 파니까 통째로 사는데 싸네. 사백팔십 페소. 어, 씨, 진짜 돈 엄청 번 것 같네 오늘. <laughs> 그래서 자, 요거에 맞춰서 사온 거니까 아마 잘 될 것 같습니다. 천 페소 줬는데 돈이 남았네. 어, how about your bike?
Wala pa.
Gasoline?
Wala.
아, 나, 마, 아, <laughs> waiting line?
Marami man. Marami.
어, <laughs> 자, 글리버, 어, 글리버 기름 좀 넣고 오라 했더니 기름도 못 넣었대네.
Na lang.
그 주유소에 사람들이 오토바이가 엄청 많아가지고 세일하는 주유소 엄청 많습니다. 잠깐만, 그럼 잔돈 받고 글리버 오토바이 기름 좀 넣어주고 끝나면은 팁 좀 주고. 근데 고쳐야지 팁을 주지. 응? 마이클, pwede? Pwede? Fixing? <laughs>